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번쯤 상상해 본 적 있을 법한 미래의 이야기. 인간이 선택적으로 자신의 몸을 기계의 몸으로 옮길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화나 소설에서 종종 다뤄지는 주제인데 과연 이 상상 속 이야기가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과학적, 기술적 근거를 바탕으로 이 흥미로운 주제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간의 몸을 기계로 옮긴다는 개념은 사이버네틱스나 트랜스휴머니즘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사이버네틱스는 인간과 기계가 결합하여 생명체의 기능을 증강시키는 기술을 의미하며, 트랜스휴머니즘은 인간이 기술을 통해 신체적, 지적 한계를 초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철학적 사조입니다. 이들 개념은 미래 인간이 자신의 신체를 선택적으로 기계의 몸으로 대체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죠. 이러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기술 중 하나는 바로 brain computer interface 비씨아이입니다. 비씨아이는 뇌와 컴퓨터를 직접 연결하여 생각만으로 기계를 제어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 같은 기업들이 비씨아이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이 기술이 발전하면 인간의 뇌 신호를 읽고 이를 기계로 전송하여 로봇팔이나 의수를 움직이는 것은 물론 더 나아가 기계의 몸 전체를 제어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즉, 우리 뇌의 신호가 기계와 직접 소통하게 된다면 자신의 몸을 기계로 대체하는 것도 상상 속 이야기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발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의 신체를 기계로 대체하기 위해서는 기계가 기존 신체와 비슷하거나 더 나은 기능을 제공해야 합니다. 현재 로봇공학 기술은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미 인간의 팔과 다리를 대체할 수 있는 로봇 보조기구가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 의수는 단순히 물건을 잡는 기능을 넘어 감각을 제공하고 사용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여 움직이는 수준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결합된다면 기계의 몸은 단순히 인간의 대체물이 아니라 더 강력하고 효율적인 신체로서 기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몸을 기계로 옮기는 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윤리적, 철학적인 문제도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뇌와 의식을 기계로 옮긴다면 그것이 여전히 나일까요? 또는 기계의 몸으로 옮긴 후에도 인간으로서의 감정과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우리가 반드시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인간의 정체성은 단순히 신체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감정, 경험, 기억 등 복잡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형성됩니다. 기계의 몸으로 옮길 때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보존될 수 있는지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큰 도전입니다. 또한 기술적인 한계도 아직 존재합니다. 뇌의 모든 뉴런과 시냅스 연결을 완벽히 이해하고 이를 디지털화하는 것은 엄청난 기술적 과제입니다. 인간의 뇌는 약 팔백육십억 개의 뉴런과 그보다 훨씬 많은 시냅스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복잡한 구조를 기계로 옮기는 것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팅과 같은 신기술이 발전한다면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래의 기술은 우리가 지금 상상하기 힘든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 테니까요. 결론적으로 인간이 선택적으로 기계의 몸으로 옮겨갈 가능성은 과학적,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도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로봇공학, 인공지능 등 관련 기술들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들이 결합된다면 언젠가 우리는 기계의 몸을 선택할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윤리적 문제와 기술적 한계를 극복해야 하는 과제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간이 미래 기계의 몸을 가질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만약 선택할 수 있다면 기계의 몸을 가지는 것을 고려해 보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